안녕하십니까. 이제 신용우의 비정서, 비사 속의 정사를 찾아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궁예하고 왕건이 서로 만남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궁예가 왕건한테 쫓겨나는 상황까지를 쭉 얘기를 했어요. 참 그야말로 정말 대단한 애증의 관계죠. 그렇죠? 결국 고려를 세운 건 엄밀히 말하면 궁예예요. 그 국호까지 고려라고 그랬다 그랬으니까. 물론 이제 태봉으로 바꾸고 뭐 어쩌고 했지만 어쨌든 간에 국호까지 그렇게 고려라고 해가면서 고구려의 후손임을 자처하고 고구려의 영토를 수복하겠다는 기치를 내걸었던 게 바로 궁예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왕건이 역성혁명으로 인수받은 건 확실해요. 그렇죠? 궁예가 뭐 비천한 옷을 입고 가다가 뭐 비천한 차림으로 가다 죽었든 아니면 당당하게 맞서 싸우다 죽었든 어쨌든 간에 왕건의 역성혁명인 건 맞아요. 고려사에 기록된 고려의 창업 과정은 다분히 왕건의 반란에 의한 창업을 합당화시켜 서술한 흔적을 딱 느낄 수 있죠. 그렇죠? 역성혁명의 당위성을 중국의 고사에서 인용한 것 역시 조선시대 저술의 특징입니다. 왜냐? 한번 보세요. 지금 임금이 부당한 형벌을 마음대로 집행하여 처자를 살육하고 신료를 죽이며 백성은 도탄에 빠져 스스로 삶을 편안히 할 수 없습니다. 예로부터 어리석은 임금을 폐위시키고 지혜가 밝은 임금을 세우는 것은 천하의 큰 의리입니다. 청컨대 공께서는 폭군인 거랑과 주왕을 몰아내고 왕이 된 탕왕과 무왕의 일을 행하십시오. 이게 중국 고사잖아요. 그렇죠? 거랑을 몰아내고 왕이 된 탕왕, 또 주왕을 몰아내고 왕이 된 무왕의 일을 행하십시오. 역성혁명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조가 무슨 소리냐? 나는 충직하다고 자부하는데 지금 왕이 아무리 포악하고 난폭하다고 해서 두 마음을 가질 수는 없다. 그러니까 신하로서 임금을 교체하는 것은 이거는 나는 그거 안 되는 사람이니까 어떻게 내가 그럴 수 있냐. 내가 어디 감히 은나라와 주나라의 일을 본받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여러 장수들이 좋은 때는 두 번 오지 않는다. 지금 만약에 지금 일어나지 않으면 때를 잃기 쉽다. 하늘이 주는데도 취하지 않으면 도리어 그 재앙을 받는다. 지금 정치가 어지럽고 나라가 위태로우며 백성들이 모두 그 임금을 밉게 보기를 원수같이 한다. 지금 덕망이 공보다 나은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빨리 나서라. 하물며 왕창근이 얻은 거울의 글이 저와 같은데 어찌 가만히 물러나 숨어있다가 포악한 군주의 손에 죽음을 당하겠느냐.
그때 부인 유씨가 인으로서 불인을 치는 것은 예로부터 그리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의 그 뜻을 받들어서 분발해서 대장부께서 하실 일을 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갑옷을 들어 태조에게 줬다 그래요. 여기서도 하필이면 역성혁명을 일으킨 걸 그 중국 고사를 들어서 하니까 그 또 왕건은 내가 어찌 감히 은나라와 주나라의 일을 본받을 수 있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조선시대에 기록하면서 그 사대사상에 깃들었다는 게 눈에 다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왕건이 일단 아이 나는 그렇지 못해. 그러니까 부인이 나서십시오라고 얘기했다는 게 뭐예요? 결국은 일단 합리화시키자는 거잖아요. 왕건은 아유 난 아니야 라고 사양을 했는데 주변에서 너무 요구하는 바람에 국민의 뜻이라면 백성의 뜻이라면 하고 나섰다는 거 아닙니까? 요즘에도 그 여러분 선거할 때 이렇게 가면 그런 분들 있죠. 제가 마지막 남은 생을 여러분 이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게 저를 찍어요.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려고 출마하는 놈 한 놈 없어요. 어디 국민을 위해서 출마하려고 봉사하는 놈이 어딨어. 봉사 좋아하고 있네. 똑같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런데 어쨌든 간에 자기는 굳이 사양을 했는데도 여러 같은 백성들의 그 뜻에 의해서 내가 왕이 됐다는 거를 적은 거예요. 그리고 궁예가 포악하다 그랬어요. 그런데 모르겠어요. 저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궁예는 그렇게 비천한 옷으로 도망가지 않았을 거예요. 제 지난 시간에 제가 그 궁예가 마지막에 비천한 식으로 도망갔다 그래서 제가 그 옷으로 죽었는지 당당하게 맞서다 죽었는지 모른다고 조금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그대로 썩어도 준치라는 속담이 있어요. 요새 준치라는 생선이 없어서 여러분 저 뭔 소리요? 그렇게 하실 거예요. 전에는 준치라는 생선이 많았어요. 이 막 아산만 이런 데 다 막기 전에는 바닷물하고 민물이 교차되면서 준치라는 생선이 많았어요. 근데 그게 맛이 그렇게 있었어요. 맛이 좋았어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많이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갖고 그 썩어도 준치. 그러니까 썩어도 준치. 준치는 맛있다. 썩어도 제값을 하는 놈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못났어도 제값을 하는 거다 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저 궁예는 그렇게 죽지 않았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런데 또 그런 의구심도 들어요, 사실은. 또 일설에는 그런 얘기도 있고 뭐 야사라고 생각하셔도 좋은데 궁예가 어떤 공동체적인 입장에서 부처를 자처했던 건 사실이다. 무슨 소리냐면 그때만 해도 이제 불교가 뭐 지배하던 세상이니까 부처가 뭐 스님 출가까지 했던 사람이니까. 자, 여러분, 나도 보살이고 여러분도 보살이고 나도 부처고 여러분도 부처입니다. 누구든지, 불교의 기본 진리 그거잖아요. 누구든지 부처가 될 수 있다. 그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자비를 베풀어야 되고, 그리고 그 선방에 들어 선을 수행하고 누구든지 부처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보살이고 나도 보살이고 또 여러분도 부처고 내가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 자비를 베풀고 서로가 서로한테 감싸주고 이래가면서 우리 공동체가 잘 나가면 우리 모두가 부처요 보살이다. 뭐 그런 식의 어떤 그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한 그런 게 아니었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요. 그렇게 뭐 내가 관심수를 하는데 뭐 이게 아니고 내가 독심술을 하는 뭐 이게 아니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가끔 해봐요. 혹시 그랬던 건 아닐까. 그런데 궁예는 아시다시피 다 망한 신라의 후손이에요. 신라 왕의 후손. 그것도 정통도 아니야. 그 엄마 이름도 정확하지 않은 왕이 궁녀랑 이렇게 해서 낳은 그런, 그래서 아버지 자체도 궁예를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않고 죽여버리려고 그랬던. 그래서 죽여버리려는 거, 내던져서 죽여려는 걸 밑에서 궁녀가 하나가 불쌍해서 봤다가 잘못해갖고 눈이 찔려서 애꾸가 됐다는 그런 것이 역사서에 기록될 정도로 아버지한테도 인정 못 받았던 그런 사람이에요. 대신 왕건은 엄청난 호족의 아들이야. 해상교역을 통해서 엄청난 돈을 벌어서 부와 권력을 함께 거머쥔 그 용건의 아들이에요. 그 주변으로 사람들이 몰려드는 거죠. 몰려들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그 사람을 추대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궁예가 뭐 그냥 뭐 좀 그랬다고 좀 그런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해요. 그런데 그게 뭐 정사는 아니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기에 역시 크게 뭐 정사라고 볼 수는 없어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본 거예요. 그렇게 왕이 된 왕건은 무엇을 합니까? 일단 결혼 정책을 쓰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아까 말씀드린 궁예는 그렇게 부인을 많이 얻거나 이랬지 않았잖아요. 자기가 스님이라고 자처하면서 자기가 스님이 아니라 자기가 저기 부처라고 자처하면서 그랬다 그랬지만 그 뭐 그렇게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치적으로는 실패한 사람인 건 확실해요. 근데 왕건은 그 왕비를 무려 29명을 얻습니다.
일각엔 30명이라고도 그래요. 그 30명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왜 30명인지. 일각엔 30명이라고 그러는데 그 왕비를 도별로 그것도 쫙 이렇게 나눠서 황해도에서 9명, 경상도에서 6명, 경기도에서 4명, 충청도에 3명, 강원도에 3명, 전라도에 2명, 그리고 지역이 밝혀지지 않은 2명 이렇게 해서 29명을 얻습니다. 그 다 호족들 딸이거든 저게. 그러니까 내 사위가 왕인데 호족이 반기는 못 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나 후백제 편 했다가도 내 딸이랑 결혼했으니까 난 고려 편 되는 거예요. 그때 신라가 마지막 남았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신라도 없어지고 후백제도 없어지니까 그 호족들은 당연히 충성하는 거죠. 아니 사위가 왕인데 내 사위가 이 나라 최고인데 그렇잖아요. 지금 대통령보다도 훨씬 좋죠. 왕이면 그때는 그런 것도 없으니까 삼권분립 그런 것도 없으니까. 그런데 그거 식텔 호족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아까 그 옷 입혀주면 갑옷 입혀주면서 한번 나가서 싸우라고 그런 건 신의왕후 유씨를 말하는 거고 그 뒤로 왕후가 쭉 6명이나 됩니다. 그 경순왕의 아내, 낙랑공주 왕씨는 나중에 경순왕의 아내가 되고 경종의 정비 숙형, 이게 보통 또 복잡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여기 신명 순성왕후 유씨만 봐도 유궁달의 딸이거든요. 근데 그 아들은 태자 왕태예요. 그리고 아들은 또 3대 국왕 정종이고 또 아들은 고려 4대 국왕 광종이고 그 3대 4대가 이제 왕건의 아들들이 한 거예요. 그리고 아들은 문원사, 딸 낙랑공주 왕씨는 신라 경순왕 아내가 돼요. 신라로 시집을 보내. 또 경종의 정비 현숙왕후 김씨의 어머니, 딸 홍방. 그러니까 막 뭐 이게 무슨 소리야? 사촌끼리도 결혼을 하고 또 딸이 할머니 성을 따서 성을 짓기도 하고 이게 고려 초기의 그 왕족들이에요. 왜 그랬겠어요? 왕건의 결혼 정책이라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왕족끼리 딸딸딸딸 뭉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자, 내가 부인을 30명을 거느려서 호족을 거느렸어. 그런데 나 죽고 나면 끝이잖아요. 그쵸? 그럼 아들이 또 그 호족들 또 골라가면서 결혼할 수도 없는 거잖아. 아는 사람 골라가면. 그러니까 아들하고 저쪽에서 하나하고 이렇게 해서 결혼을 시켜. 그래서 사촌하고 결혼을 시켜요. 사촌하고. 그리고 또 그 거기서 난 애하고 또 여기서 난 애하고 해서 사촌하고. 이렇게 가다 보면 결국 어떤 호족이 내 장인이기도 하지만 또 사촌하고 결혼했으니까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장인이기도 하지만 내가 또 사촌하고 결혼했으니까 그 호족은 사촌의 아버지가 왕족이죠. 왕건 아버지죠. 예를 들면 대종국 같은 경우 왕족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를 보호해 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딸하고 결혼했어. 그 대종국의 부인이 호족의 딸이야. 그러면 결국 호족의 손주란 말이에요. 나는. 호족의 딸의 신랑. 그러니까 호족의 손주 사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다가 그냥 계속 엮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란이 못 일어나게 쓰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후궁으로는 쫙 그래서 29명이에요. 그래서 13번에 후궁 후대량 원부인 이씨라고 해놨잖아요. 이원의 딸. 근데 거기 한 명이 더 있었다래요. 저기 후대량 원부인인 게 대량 원부인 이씨가 있었다. 그건 이정헌의 딸이다. 뭐 또 이원이랑 이정헌이랑 친척인데 그 딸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30명이라고 그러는 사람도 있고 29명이라고 그러는 사람도 있는데 일단 두 가지를 제가 다 소개를 해드린 거고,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저기 안종왕후, 저 현종의 아버지죠. 그게 그 신성왕후 김씨의 아들이잖아요. 그런데 그 여기 그 대종왕후 성종의 아버지예요. 그러니까 왕후 신종왕후 황보씨에 보면 대종왕후, 그래서 4번 성종의 아버지 이자 경종의 장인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이런 사촌끼리 결혼하고 뭐 그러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왕건은 이렇게 결혼 정책을 통해서 왕실을 꽉 묶어놓습니다. 그리고 훈유 10조를 발표해요. 훈유 10조를. 첫째는 불교를 진흥시키되 간신들이 승려들과 손잡고 사원 쟁탈하는 것을 금지하다. 무슨 뜻이냐면 사원 자체를 뭐 짓고 이러는 거를 그 금지하라고 그렇게 잘못 알아들으면 그게인데, 그게 아니고 간신들이 승려들하고 손을 잡고 사원을 자기 사유재산화 시키고 그 안에 사병을 키우기 위해서, 그리고 사원을 서로 쟁탈하는 전쟁하는 것을 금하게 해라. 그렇게 되면 나라가 분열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정해놓은 땅 위에 함부로 절을 세우면 지력이 쇠약하여 왕업을 잇지 못할 것이니 사원의 증축을 경계할 것이다. 이건 조선의 풍수지리설에 의거한 사상이지만 사실은 일본하고 많이 뜻이 통하는 소리예요. 무슨 소리냐면 불교를 진흥하되 간신들이 승려들하고 손잡고 여기저기 절 세우고 이래갖고 거기 사병 키우고 이러면 나라가 혼란해지니까 그거를 금해라 이 소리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왕위 계승은 맏아들을 원칙으로 해라. 근데 맏아들이 현찮을 때는 둘째 아들에게. 근데 둘째도 현찮어? 그럼 형제들 중에 덕망 있는 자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해라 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지켜지질 않았어요. 나중에 가야 이제 그 장자 세습이 지켜지질 않았습니다. 왜? 뭐 사촌하고 막 결혼을 시켜서 왕실을 그렇게 묶어놓으니까 지켜지기도 힘든 거죠. 그리고 중국과는 풍토와 인문이 다르니 같이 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4대 사상을 배격한 거죠. 그리고 거란은 금수의 나라이니 풍속과는 본받지 마라. 거란을 아주 배척했어요. 왜? 그때 이제 대진국 발해가 거란에 의해서 망했잖아요. 그렇죠? 926년에 망하니까 그러니까 이랬을 거예요. 그 다음에 서경의 수맥은 순조로워 오늘 아침에 근본을 이루었으니 100일 이상은 머물러서 안녕을 누리게 하라. 여기서 서경 얘기를 해요. 그래서 서경이 그 수맥이 순조롭다. 도참사상이지만 사실은 편중되게 나라를 다스리지 마라. 즉 개경을 중심으로 남쪽만 다스리지 말고 서경을 중심으로 북쪽도 다스려라. 그러니까 100일 이상이 3분의 1이잖아요. 3분의 1 이상은 북쪽 백성들을 돌보는 시간을 가져라 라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 흔히 서경을 평양으로 알고 있어요. 지금의 평양으로. 그래? 그럼 개성에서 평양 간다고 그게 무슨 북쪽 백성들을 돌보는 거야? 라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여기서 평양이 과연 지금의 평양일까 서경이? 그건 한번 좀 생각해 볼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때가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어쨌든 간에 모든 백성, 남과 북을 아우르는 모든 백성을 좀 이렇게 잘 돌봐라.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연등회와 팔관의 행사를 증감하지 말고 경건히 해라. 이거는 뭐 종교 행사를 경건히 해라. 그 다음에 간언을 받아들이고 참소를 멀리하며 상벌을 분명히 해라. 이건 뭐 어느 왕이든지 하는 소리예요. 그렇죠? 자련산맥 이남이나 공주강 외곽 출신은 후백제를 병합한 것에 대한 원한을 품고 반란의 염려가 있으므로 벼슬을 주지 마라. 이 후백제하고는 병합할 때 좀 사연이 있었어요. 견훤이 항복을 하고 뭐 그 아들이 견훤한테 반기를 드니까 항복을 하고 막 그래서 또 뭐 이렇게 싸우고 이래갖고 후백제하고는 신라처럼, 신라하고는 또 달라요. 신라는 그냥 이렇게 항복해서 샥 접수가 됐는데 후백제는 그게 안 됐거든. 그러니까 후백제는 복잡하게 했거든요. 그 사람들이 원한을 가질 수 있다. 그러니까 벼슬을 함부로 주지 말라는 얘기죠. 그다음에 백방안의 녹봉을 함부로 증감하지 말고 사적으로 자꾸 그러지 말고 좀 이렇게 공평하게 승진시키고 봉급 올려주고 또 잘못한 사람 봉급 깎는 것도 공평하게 하라. 너는 어느 왕이든지 할 거예요. 그리고 경전과 역사서를 널리 읽어라. 뭐 이것도 당연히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훈요 10조를 남겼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왕이 그렇게 원활하게 이렇게 서로 원활하게 그게 안 돼요. 이어지질 않아요. 지금 이거 보시면 알 거예요. 자, 1대 태조 왕건이야. 2대, 3대, 4대 그 형제로 쭉쭉쭉 내려가요. 2대 혜종에서 3대 정종으로, 그리고 4대 광종으로. 그리고 이제 5대는 또 밑으로 내려가. 아들로 경종으로. 그러다 6대는 또 옆으로 가. 성종으로. 그게 사촌관계거든요. 그리고 또 왜냐면 대종 왕후이 이제 그 광종이랑 형제니까. 그 안종 왕후, 이것도 형제거든. 물론 어머니는 다르지만. 근데 5대, 6대 성종으로 갔다 이게 다 7대 목종으로 갔다 그게 8대 또 다시 올라가요. 현종으로. 그러니까 무슨 뭐 왕은 장자세습을 원칙으로 하되 그 안 되면 둘째가 하고 둘째도 시원찮으면 뭐 그중에 이게 절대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이 족보가 복잡하다 보니까 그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인물 한 분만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바로 우리가 흔히 아는 천추태후예요. 천추태후는 헌혜왕후라 그래요. 헌혜왕후. 근데 이 헌혜왕후는 7대 목종의 엄마예요. 7대 목종의 어머니. 그러면서 6대 성종의 동생이야. 그러니까 경종왕후는 어떻게 돼요? 사촌이잖아요. 대종왕후가 경종 삼촌이니까 이게 지금 이대로 보면. 근데 경종한테 시집을 가. 그래서 경종의 아내이자 사촌이에요. 그러니까 성종의 동생이니까 당연히 대종왕후의 딸이죠. 근데 성은 또 황보씨야. 왜 그러냐? 신정왕후 황보의 손녀이기 때문에 할머니 성을 따라서 황보씨로 진 거예요. 그런데 천추태후 헌혜왕후만 경종의 부인이 된 게 아니라 동생 헌정왕후도 경종의 아내예요. 그러니까 언니도 경종한테 시집가고 동생도 경종한테 시집가고, 언니는 성을 할머니 성을 따서 황보라고 짓고 동생도 황보라고 줘요. 성을. 아버지는 대종왕후군 광종왕후 형제고, 이게 뭐 또 아버지 아들이 성종이 또 왕이 됐다가 그 천추태후가 낳은 경종의 아들 목종이 왕이 되고, 이게 엄청 혼란한 거죠. 훈요 10조를 발표해서 자, 아들들, 후손들이요, 싸우지 말고 장자 후손으로 해라, 왕은. 그리고 그 다음에 안 되면 둘째가 하고, 둘째도 시원찮으면 그 형제들 중에서 하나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장자가 해라, 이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보셨다시피 혜종이 하고 그 다음에 정종이 하고 광종이 하는데 거기에도 아주 석연찮은 게 일어나요. 뭐냐? 혜종은 왕을 2년밖에 못해. 943년에서 945년까지. 정종은 그나마 조금 길게 해요. 945년에서 949년까지 4년. 그리고 광종이 딱 왕을 합니다. 이게 여러분 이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 원인은 딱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태조 왕건의 부인, 혜종의 엄마, 정종의 엄마, 광종의 엄마가 따를 거 아니에요, 각각. 그 중에서 누구 엄마 호적이 끝발이 좋냐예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혜종 같은 경우, 자, 한번 보세요. 혜종의 탄생에 얽힌 사연입니다. 2년밖에 왕을 못한 사람이에요. 고려사 88권 제1 후비, 태조 후비 장화왕후 오씨라는 그 열전에 보면 장화왕후 오씨는 나주 사람이다. 조부는 오부돈, 아버지는 오다령군으로 대대로 나주의 목포에 살아왔다. 왕후가 나루터의 용이 뱃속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었다. 놀라면서 깨어 부모에게 말하니 모두 기이하게 여겼다. 오래지 않아 태조가 수군 장군으로 나주에 출전하여 목포에 정박했다. 태조가 강가를 바라보았더니 오색의 구름 같은 기운이 서려 있었다. 그곳에 이르니 왕후가 빨래를 하고 있었는데 태조가 불러 사랑하였다. 왕후의 집안이 측미함으로 좀 미천하다는 거죠. <clears throat> 시원찮다는 거죠. 임신시키지 않고자 하여 잠자리에 깐 돗자리에 정액을 뿌렸으나 왕후가 바로 이를 자신의 질안에 넣어 결국 임신하고 아들을 낳으니 이가 바로 혜종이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별 볼 일 없는 집안 딸하고 아이고 이게 여자가 좋아서 한번 했는데 임신하면 안 되겠으니까 그런 걸 억지로 임신을 왕후가 자신이 이제 해서 임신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혜종은 그래서 혜종 얼굴에 돗자리 무늬가 있었으므로 세상에서 이르기를 주름살 임금이라 하였다 그랬어요. 정액이 돗자리에 뿌려져서 주름살이 있었다는 거예요. 늘 물을 잠자리에 두었으며 또 큰 병에 물을 담아 팔시키를 싫어하지 않았으니 참으로 용의 아들이었다. 여기가 중요해요. 나이 7살에 태조가 혜종이 왕을 이을 만한 덕이 있음을 알았으나 그 어머니가 미천의 왕위를 물려받지 못할까 걱정하여 짐짓 옥상자의 장포를 담아 왕후에게 하사했다. 왕후가 그것을 대광 박수리에게 보였고 박수리가 태조의 뜻을 미루어 글을 세워 정년으로 하자고 요청하였다. 왕후가 흉서하자 시호를 장화왕후로 했다 했어요. 박수리는 건국공신입니다. 아주 태조 왕건의 최측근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장화왕후한테 장항포는 뭐예요? 장항포는 임금이 없는 옷이잖아요. 그걸 왕으로 7살 때 주니까, 혜종이 7살 때 주니까 그것을 박수리를 배줬더니 박수리가 아, 임금의 뜻이 얘가 왕 되는 거다. 그러니까 나 얘 왕 시키겠다. 그래서 나서서 결국 왕으로다가 옹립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색구름 같은데 기운이 서려갖고 그 여자한테 가갖고 그 여자랑 어우 나 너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자라고까지 했는데 집안이 미천해서 임신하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니, 내가 사랑하는 여자가 집안이 미천이든 어쩌든 간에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결국 호족 끝발이 안 좋으면 그 사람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도 좌우지간 이 여자를 사랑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했는데 나중에 자랄 때 보니까 왕 돼도 되겠더라. 그래서 왕을 시켰어. 근데 2년밖에 못한 거예요. 쫓겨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죽었죠. 병으로 죽었다는데 병으로 죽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독살당한 것 같아요. 좌우지간 솔직히 이 자체가 뭐 인체공학적으로도 그렇고 절대 안 맞는 얘기잖아요. 맞진 않잖아요. 생물학적으로. 무슨 돗자리에 정액이 있었다고 얼굴에 주름살이 생깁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건. 그렇게 뭐 이게 그 생물학적으로도 전혀 안 맞는 얘기긴 하지만 좌우지간 여기서 중요한 거는 외할아버지가 시원찮으면 왕 되기도 힘든 거예요. 외할아버지가 시원찮으면 엄마 끝발이 시원찮은 거고 엄마 끝발이 시원찮으면 왕 되기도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2년 만에 관둔 거예요. 근데 이 장화왕후에 대한 얘기는 일결에는 저런 얘기도 있지만 또 일결에는 왕건이 이제 우물가에 가서 오씨에게 물을 청하자 그 바가지에다 버들잎을 띄워준다 그래요. 그러니까 왕건이 아니 왜 내가 물을 달라는데 여기다 버들잎을 띄우느냐. 그러니까 장군께서 이렇게 물을 마시다가 혹 체할까 위험해서 그랬다. 이렇게 후후 불어가면서 먹으면 그 체하지 않을 거 아니냐. 그래서 이렇게 총명한 여인이라면 내가 아내를 삼아도 되겠다 라고 얘기해서 그 아내를 삼았다는 얘기도 전해져요. 그러니까 어느 것이 됐든 간에 좌우지간 혜종의 얼굴에 그 있는 상처가 돗자리에 그 정액이 떨어져서 그랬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와 함께 시원찮은, 그러니까 외갓집의 세력이 약했기 때문에 그 2년 만에 왕위에서 물러날 수밖에 없었다는 조금은 그 교훈적인 얘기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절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호족 세력이 약하면 왕도 못한다. 그러니까 고려 초기에 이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궁예가 내몰리고 왕건이 왕이 됐으니 가히 짐작이 가는 거잖아요. 미루어 짐작이 가는 거잖아요. 정말 궁예가 그렇게 뭐 이래갖고 폭군 이래갖고 정말 그래서 그랬을까? 의심이 안 드세요? 당연히 의심이 들죠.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궁예는 그렇게 폭군이라 쫓겨났다기보다는 왕건이 보다 많은 세력을 모을 수 있었기 때문에 왕건이 옹립해서 왕이 되는 그런 그 저희가 됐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그 여기서 그 2년 만에 쫓겨난 게 아니라 죽은 거죠. 2년 만에 죽었는데 그러면 과연 정상적으로 죽었다라고 생각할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그 얘기는 또 그 다음에 정종도 4년 만에 죽어요.
그런데 광종은 경종으로 이제 갔다가 그래도 성종으로 갔다가 다시 목종으로 와. 그러니까 광종 쪽 외가 쪽은 좀 끝발이 좋은 거죠, 쉽게 말하면. 물론 성종이 아들이 없었던 건 사실이에요. 아들이 없었던 건 사실이고, 경종이 성종한테 천추태후 그 오빠인 성종한테 왕위를 물려주면서 그 얘기를 했다 그래요. 나중에 내 아들이 크거든 내 아들한테 왕위를 좀 물려줘라. 알았다. 걱정하지 마라. 그랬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왕실끼리 결혼하고 그랬으니까 이제 천추태후도 어차피 그 왕실이잖아요. 천추태후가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금 헌혜왕후가 여기 다 보면 왕실의 그 대종욱의 아내. 그래가지고 거기서 성종, 헌혜왕후, 헌정왕후 나오고 6번 저 정덕황후에서 정덕황후는 유도경도 개국공신 중에 하나예요. 좌우지간 그 정덕황후 유씨의 아들이 왕욱이고 대종욱이고 대종욱의 아내고 성종 그 거기서 선의왕후가 대종욱의 아내가 돼서 성종 그리고 헌혜왕후, 헌정왕후를 낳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태조의 손녀잖아요. 손녀. 끝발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그 아들이 다시 왕위를 차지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는 거죠. 고려 초기, 적어도 8대 현종까지는 이런 식의 왕위 계승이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러면 미루어 짐작하건대 궁예가 정말 그렇게 폭군이라 쫓겨났을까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신용우의 비정서 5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